오늘 시를 맞이합니다. 제주감성시인학교 허미숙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제주감성시인학교 회장 허미숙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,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환영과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제주감성시인학교는 감성시가 도민들에게 함께 다가갈 수 있도록 감성시 문화 페스티벌이라는 이름 아래 마음을 움직이는 시 한 줄과 따뜻한 시선 하나로 서로를 만나고 세상을 바라보는 감각을 나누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이번 행사에는 시인들의 감성적인 작품 전시와 시낭송, 시국, 음악, 댄스, 감성시 백일장 등 다양한 예술이 어우러져 마음의 결을 따라 흐르는 특별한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바쁘고 치열한 일상에서도 잠시 멈추어 서서 삶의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감성시의 애정이 가득한 제주 감성시인학교 정영심 대표님과 시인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력으로 세 번째 동인지를 발간하게 되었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성 한 줌 너에게 닿기를 제목처럼 누군가의 지친 하루에 위로가 되고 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시인의 용기와 진심에 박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하시는 모든 분의 감성과 시심이 깊어지는 하루, 그리고 이 축제를 통해 나누고자 공감이 오래도록 마음에 남는 하루 아름다운 기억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 다시 한번 귀한 걸음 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